천팔백육십삼 년 칠월 일일, 그날 이 고지를 놓쳤다면 미국은 나뉘었을 것이다. 천팔백육십삼 년 칠월 일일 펜실베이니아의 작은 마을 게티즈버그. 정오를 넘긴 시각 한 기병사단장이 망원경을 들고 언덕을 바라봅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곳을 뺏기면 우리는 전쟁을 잃습니다. 이 말이 사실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북군 기병사단장 존 뷰퍼드는 남군의 거대한 진군을 먼저 포착합니다. 그는 병력을 말에서 내리게 하고 고지대를 사수하겠다는 결정을 내립니다. 기병이 보병처럼 싸우는 이 작전, 성공할 확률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지키려 한 것은 단순한 능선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북부 전체의 운명이었습니다. 같은 시간 남군 힐 장군은 소규모 북군을 민병대로 착각하고 진격을 명령합니다. 남군의 히스 사단이 게티즈버그로 향하며 역사상 가장 피비린내 나는 전투가 시작됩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히스의 병력이 동쪽에서 공격을 개시합니다. 그리고 북군 강철 여단이 맞섭니다. 이 여단은 이름처럼 강했지만 남군의 거센 파도는 그들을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후퇴하지 않습니다. 포탄 속에서도 총검 속에서도 묘지 언덕으로 물러나며 전선을 유지합니다. 이날 오후 남군은 이만 오천 명, 북군은 이만 팔천 명을 전투에 투입합니다. 하지만 북군은 아직 본대가 도착하지 않았고 적의 수는 계속 불어났습니다. 결국 오후 두 시 남군 로즈와 얼리 장군이 북쪽과 북서쪽에서 동시다발적 공격을 감행합니다. 이 공격은 참혹했습니다. 북군은 마을 전역에서 밀려났고 사방에서 포위되다시피 했습니다. 오후 네 시 북군은 묘지 언덕으로 퇴각합니다. 전세는 명확했습니다. 남군이 언덕을 점령하면 워싱턴 디씨는 방어가 불가능해지고 전쟁의 흐름은 남부가 쥐게 됩니다. 이때 남군의 로버트 리는 유얼 장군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묘지 언덕을 점령하라, 가능하다면. 그 명령, 단 하나의 문장에 가능하다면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었습니다. 유얼은 공격하지 않았고 언덕은 남군의 손에서 멀어집니다. 만약 그날 단 한 번의 돌격이 더 있었다면 미국의 지도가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칠월 일일 게티즈버그에서 벌어진 첫날 전투는 단순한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미국 내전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은 역사의 분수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고지를 지키기 위해 말에서 내렸던 단 한 사람의 기병장군 존 뷰퍼드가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